이십육 장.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하여 수놓은 열 폭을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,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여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고를 만들어 이어질 다른 끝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가에 고개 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가에 고개를 쉰 개를 달고 또 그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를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, 너비는 네 규빗, 열한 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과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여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 폭 절반은 성명 전변에 접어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고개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의 끝폭가에도 고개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에 쉰 개를 만들며 그 갈고리를 고를 연결하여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에 성막 뒤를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을 들인 숫양 가죽으로 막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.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넓이는 열 규빗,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되 너는 성막의 널판을 그와 같게 하라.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스무 널판을 아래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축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그 북쪽을 위하여도 설판 널판 스무 개로 하여 은받침 마흔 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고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기까지 모두 두 통이를 쪽을 다 그리하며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열여섯이니 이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요 저쪽 판 아래에도 두 받침이니라.
너는 조각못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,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, 성막 띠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널판 가운데에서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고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. 너는 산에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. 너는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네 기둥을 조각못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아래 늘어놓으라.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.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거궤 위에 속죄소를 두고 그 휘장 바깥 북쪽에 상을 놓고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할지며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성막의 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그 휘장의 문을 위하여 기둥 다섯을 조각못으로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갈고리도 금으로 만들지며 또 그 기둥을 위하여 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.